두 개를 만든 것은 어깨에 멜 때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동식 번제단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머물렀지 않고 광야에서 어, 예, 사십일 번을 이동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까지 사십이 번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동하기 편리하게 해서 어, 채를 만들고 그리고 어깨에 매서 어, 이동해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이 채는 번제단을 들고 이동하는데 편리하기 위해서 만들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번제단을 매는 채는 두 개가 있어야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럼 이 두 개의 채는 영적으로 무엇을 상징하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직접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고요. 이 성경이 내게 대해 증거했다. 그리고 성막에 관한 말씀을 예수님이 사복음서에서 계속 말씀을 인용을 하셨죠. 그 모든 성막의 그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는 걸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의미하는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복음의 균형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이것은 항상 같이 다니는 거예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균형이 있어야 되냐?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그 다음에 오 장 일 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주면, 우리 나의 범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고, 그래서 여기 가로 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속죄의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 이 세상 가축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어린 양, 하나님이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내주신 양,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이게 무슨 양? 속죄의 양, 대속의 양, 구속의 양, 희생의 양이야. 그래서 번제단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는 일. 그래서 예수님 한 마리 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또한 이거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나를 의롭 의인이라고 선언해 주시려고 뭐 하시냐면 살아나셨느니라.